인터뷰 몇 조 오늘 컨셉 이런 거.
아.
어, 그런 거 미리 이렇게 다 들릴, 들릴까봐.
네, 조용. 네.
거의 제 칠 조고요.
입 크게 나온다 이제.
제, 제 칠 조고요.
아니 거기 여기 실패자 여기.
예. 아, 있어봐.
진짜 웃기다.
제 칠 조고요. 컨셉은 짱구인데요.
네.
조원들이 하기 싫어가지고 제가 합니다. 예. 노란 바지에 빨간 티. 예. 예. 준비했습니다. 예. 컨, 아, 제일 튀는 거는 예, 노란 신발이요. 한번 찍어주세요, 노란 신발.
맨날 없다면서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만원 각오, 각오 한마디.
아, 모르겠어요.
봐봐 언니.
지금 아, 계속 쪽팔려요, 요새.
네, 괜찮아요.
아, 계속 연기해가지고.
화이팅, 화이팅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이런 사진 하나 그냥 올릴게요 그냥.
정신 장애가 올 것 같아 지금.
야, 야 이렇게 포스팅 하나 찍자. 사람들 오기 전에 포스팅 하나 먼저 찍고 포스팅 사진을 올리는 건 맞는 거 아니야?
네, 지금 찍었어.
아, 찍었어?
아니 언니 미소 짓는 미소 사진을 찍어야 돼. 웃고 있는 사진을 찍어야 돼. 아 장애 오는 것 같아 점점 요새. 아 사진 찍는 거야 지금. 언니 지금 안 찍고 있는데. <laughs>
아, 찍혔냐?
아 지금.
이건 뭐야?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언니 왜 이래요?
아니 뭘 어떻게 연기를 해야 될지 몰라서 다시 하자.
<laughs>
다시 하자. 죄송합니다. 아니 뭘 더 이상 어떻게 그러니까 원래 짱구에서 아가씨한테 커피 한 먹어요. 그러면 여자분들이 무시하고 그냥 가잖아.
얘기해요 보통.
어머 콩아 몇 살이니?
얘기해요.
이래?
네, 귀여운 줄 알고 막 처음엔 얘기를 하다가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연기를.
그러니까 몰라요. 그냥 그냥 하면 되는데? <laughs> 그쵸, 나의 성격 파탄이다 여기도.
어.
그냥 맞아요. 물어보면은 뭐야 뭐, 뭐 깍이 아니라 무서워하지 않아요 보통.
어.
우산 그냥 올릴게.
뭐지 그냥 그냥 무시하고 가던데 나는.
어, 우산 올리고.